환상의 신기루 드림스콜!
이야, 팔에 찬 거 좋아 보이는데.
뒤쪽에도 적이 있어.
네 팔뚝에 찬 시계만 순순히 넘기면 목숨만은 살려주지. 결정했나? 겉멋만 든 녀석이잖아.
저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응? 살려주세요!
어디서 나타난 거야?
아칸! 위험해!
신기루인가?
제발 말 좀 들어라, 제발! 이렇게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고! 렉스, 아! 밀어!
아칸! 정신이 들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갑자기 스스로 절벽으로 떨어지다니.
신기루. 메카몬스터가 만든 신기루에 홀린 것 같아. 하지만 조금 전 절벽에서 떨어질 때 놈의 진짜 모습을 봤어.
설마 그 녀석인가?
아니, 이건 라키나의 레이더?
라키나, 아직이야! 더 세게 밀어봐! 빛이...
다이노 피자? 우와! 진짜야!
렉스, 계속 밀고 있는 거 맞지?
이게 얼마만에 피자 냄새야. <laughs>
오호호호. 렉스, 배달이 밀렸는데 뭐하다 이제 오는 거니?
아빠! <laughs> 아, 존! 에밀리까지!
렉스는 맨날 지각이야.
렉스, 존 얘긴 듣지 마. 렉스도 내가 보고 싶었지.
<laughs> 나도 다들 보고 싶었어.
<laughs> 역시 렉스도 나를.
<laughs> 정말 보고 싶었지. 준호가.
어떡해! 엄청나게 커다란 몬스터야!
렉스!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티라노 체인지! 튜닝 스타트! 어? 최강 공룡 티라노 볼칸 에볼루션!
렉스, 저건 마준가사우루스야. 마준가사우루스는 어마어마한 힘을 자랑해. 이 메카다이노의 약점은...
존! 약점은 뭐? 존! 어디 간 거야? 에밀리! 다이노 피자는! 우선 너부터 상대해주마! 블레이즈! 볼케이노! 사라졌어! 어디로 간 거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티라노 체인지! 최강 전사! 메가디파이터!
티라노!
렉스! 렉스, 너 지금 제대로 밀고 있는 거야? 트레온이 전혀 움직이질 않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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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렉스!
다이노 피자는 또 어디로 숨긴 거야? 자, 그게 얼마만에 피자였는데! 아, 돌려줘!
렉스? 뭘 숨겨? 렉스! 혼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라키나 공주, 위험해!
어?
소닉 드라이브 소드!
어? 렉스! 지금 뭐 하는 거야?
라키나 공주, 소용없어. 마스터는 지금 우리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지? 렉스가 우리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니!
렉스는 지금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환상의 적과 싸우고 있어. 이건 드림스콜이 만들어낸 신기루가 틀림없어.
드림스콜? 그럼 어서 그 메카몬스터를 찾아 환상을 멈추게 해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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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스! 정신 차려! 뒤를 봐!
왜 이 녀석은 지치지도 않는 거야? 그렇다고 포기할 렉스님이 아니지. 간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소닉 드라이브 소드! 캬, 좋았어! 이번엔 제대로야! 으아, 또 사라졌잖아! 아, 도대체 왜 자꾸 사라지는 거야?
렉스!
그렇게는 안 되지!
아니...
렉스! 역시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군.
아칸? 진짜야? 진짜 아칸이야? <laughs> 진짜 아칸이 들어있는 거 맞지?
그래, 나 맞다니까.
아칸! <laughs>
그만해. 일단 저 녀석부터 해결해야지.
어? 으아, 저 녀석 뭐야?
진짜 적이야, 마스터. 마스터 아칸이 꼬리를 부수면서 신기루가 사라진 거야.
어? 그 모든 게 환상이었단 말이야. 감히 친구와 피자를 이용하다니 용서 못해!
렉스! 진짜 마스터의 실력을 보여주자!
좋아!
너의 공격을 그대로 받아쳐주마! Reverse Attack! Plasma Shield!
아칸! 이제 끝내자!
Emperor Blade! 결국 다크킹의 공격을 막지 못했고 포털도 이상이 생겨서 각자 다른 시간대에 떨어지게 된 거야.
그럼 코어들과 카야도?
아, 코어들과 카야도 어디론가 사라졌어. 이제 유일한 희망은 북쪽 마녀를 찾는 거야. 그래야 친구들과 평화를 되찾을 수 있어.
빨리 북쪽 마녀를 찾으러 가자! 어서 친구들을 구해야지!
그럼 북쪽 마녀를 알고 있는 거야?
그보다 먼저 확인해봐야 할 것이 있어.
어?
자,
다이노 아일랜드?